이게 무슨 주제죠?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너가 알람 맞췄잖아. 일어나!
아니 아니야. 시작, 둘, 셋. 안녕하세요. 쌈장.
저희는 이라고 저희는.
자, 자. 못 찍겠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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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안녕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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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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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쌈장치예요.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어나. 야, 일어나. 한 번만 일어나주면 안 돼?
비올레타 활동 때 전 처음 느꼈어요. 채원 언니가 이렇게 귀여운 사람이라는.
그걸 이제 한 거야?
네.
너무하다.
머리 색깔이 바뀌고 너무 귀여워졌어요.
진짜? 정말 마지막 음악 방송인데 어때요?
귀여워.
아쉽지 않아요?
귀여워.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또 잘 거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알아?
어, 제발 일어나!
어.
흘렸어. 잠깐만. 아, 이런 사고 뭉치. 아니, 죄송해요. 아니에요. 저? 이마? 헐, 여기. 아, 죄송해요. 어떡해. 제가 빨아다 줄게요, 언니. 저 좋은 냄새 나게 하는 거 잘해요, 언니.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거 내 옷 아닌데. 어떡해? 모르겠어. 그냥 이거 아니야?
약간 이 옷 약간
어떡해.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상기상 빨리 일어나세요. 김채원아.
야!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세요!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문이 <laughs> 있었구나. 지금 일어나야 돼. 지금 안 일어나면 지각한단 말이야.
화이팅 화이팅. 에너지 에너지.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일어나 학교 가야지. 단계 세지 마. 너 <laughs> 모델래.
으앙 으앙.
나 그거 진짜 좋아해서 그거 진짜 한 저 거짓말 안 하고 오십 번 봤어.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위즈원 일어나. 빠빠빠빠빠빠빠빠.
예나는 몸을 누르면 반응을 해요. 띵동 띵동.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바바때 아니면 내가 다 먹는다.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세요.
채원아, 채원아, 여기 뭔가 있어. 채원아, 채원아, 왜요? 뭔가 있어 여기. 봐봐, 봐봐, 바비 인형 있어.
아! Oh my God! 와! 이렇게 뻔뻔해질 수가 있나?
제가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야, 일어나. 십 분 남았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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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가위바위보. 끝. 여기서 여기까지. 아, 갑자기요? 가위바위보 보 보. 아, 뭐야, 나 바보 같아. 이게 무슨 주제죠? 누나야?